안녕하세요. 치과스터디 7입니다. 건강한 치아를 만드는 첫걸음, 치아스터디 구독으로 함께하세요. 살다 보면 작든 크든 치과 치료 받을 일이 생기는데 그중 가장 흔한 게 바로 충치치료죠. 오늘은 충치치료에 대해 간단히 얘기하고 충치치료 재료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충치가 생겼어. 충치 부위를 이렇게 징 갈아내. 여기 텅 빈 공간을 어떤 재료로 채우는 게 충치치료의 원리죠. 여러 가지 재료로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아말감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. 지금 성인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는 이름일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아말감이 색상도 좀 어두칙칙한 회색이고 수은 문제도 있고 해서 잘 안 하는 재료긴 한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충치치료는 거의 아말감으로 했거든요. 저도 어릴 때 양치를 좀 잘 하는 편이 아니었어서 충치가 엄청 많았어요. 성인이 돼서 치과를 갔더니 예전에 아말감으로 치료해 놓은 쪽에 2차 충치가 생겨가지고 그걸 전부 인레이랑 크라운으로 교체한다고 돈 몇백 깨지더라고요. 아마 저 같은 경우가 많으실 것 같아요. 저는 2차 충치로 좀 망한 케이스지만 그래도 아말감으로 수십 년 잘 버티고 계신 분들도 계신 걸 보면 케바케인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일단 아말감의 좋은 점은 가격의 메리트죠. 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싸요. 개당 10,000원 미만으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. 커피값이죠. 그리고 아말감으로 치료를 한 지가 벌써 150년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검증을 받은 셈이죠. 즉 가성비가 아주 좋은 재료인 거지. 충치 개수가 너무 많은데 다 비보험 재료인 레진이나 금 같은 걸로 하려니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다. 그런데 또 아말감으로 해도 괜찮은 케이스다. 이러면 눈에 잘 안 보이는 어금니 쪽은 아말감으로 해도 무방하지만 관리를 잘 하셔서 2차 충치를 예방을 해야겠죠. 주기적인 체크가 필요합니다. 단점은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색상이 치아 색상과 다르기 때문에 별로 보기에 좋지가 않아. 얼핏 보면 그냥 충치 생긴 것 같이 보이니까요. 자, 수은 성분이 일부 들어가다 보니 이게 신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있어. 뭔가 명쾌하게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임산부 유아는 아무래도 하지 않는 게 좋겠죠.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. 그리고 치아 삭제를 많이 하는 치료 방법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2차 충치 생겨서 다른 재료로 갈아탈 때 신경치료를 해야 될 가능성도 있고 크라운으로 교체를 하게 되면서 비용이 또 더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. 저요? 저 같은 케이스. 자, 요새는 치과에서 아말감 치료를 안 하는 곳이 많고 앞으로 점점 더 없어지는 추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복습은 위에 뜨는 링크에서 확실히 다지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6강 충치치료 재료 레진을 알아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